네, 안녕하십니까. 복화술사 박길호입니다. 그리고 저의 닉네임 동글이 아저씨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네, 요즘 제가 복화술 공연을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캐릭터 친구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캐릭터는 핸드폰씨입니다. 아, 네. 여기 핸드폰씨 나왔군요. 어떻게 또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또 나왔네요. 제가 손으로 올린 거긴 하지만. 자, 우리 핸드폰씨, 우리 나오셨으니까 여기 분들한테 인사해 주세요. 아, 맞다. 제가 소리를 던져줘야지만 합니다. 자, 소리를 쏙 빼서 우리 핸드폰 씨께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받으세요.
여보세요?
오. 자, 소리를 받았습니다. 자, 받았으니까 이제 여기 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아니요. 우리 전화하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인사 정확히 하겠습니다. 우리 안녕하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자, 핸드폰 씨.
네.
저를 따라해 볼게요.
네.
안녕.
안녕.
하세요.
하세요.
자, 붙여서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<laughs> 우리 핸드폰 씨 안 되겠네. 지금 장난이 너무 심해서 이러면 버립니다.
야.
버리면 안 되겠죠?
네.
좋아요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합니다.
여보세요?
안 되겠습니다. 우리 핸드폰 씨 지금 나왔지만 안 될게요. 우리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 핸드폰 씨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. 인사할게요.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<laughs> 안 되겠습니다. 우리 핸드폰 씨 들어가세요.
여보세요?
네, 좋습니다. 자, 우리 이렇게 조금 개구진 우리 핸드폰 씨였는데 이 캐릭터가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을 해주시는 캐릭터예요. 자, 우리 앞으로도 우리 동글이 아저씨 복화술사 박길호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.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동글이 아저씨를 춤추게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.